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홍보대사 아리스타타 변서윤.
문채영.
최범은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어디 나와 있죠?
저희 바로 혜화여자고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혜화여자고등학교에서 열리는 세계문화체험의 날에 함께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함께 BUFSTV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생생한 현장 가보실까요?
이제 구독하고 연락 남겨주시면 이제 베트남에서
친구들 잘 가요.
지금 QR코드 타고 들어가가지고 저희 구독해주면은 혜화여자고등학교 친구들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당첨되면은 베라 파이크 줘요. 하고 만약에 이거 하면은 이거 한 번만 써주면 되거든요. 네, 별건 아니고. 네.
汉帝西有一笑，子木玉溪山窈窕。城池报喜从文理，心意车兮皆归期。披石兰溪待独横，这方心兮为所思。
Mi fai bere, con un colpo mi trattieni il bicchiere, mi fai male, puoi godere, se mi vedi in un angolo ore, ore, ore.
Trước gió là gió là đà, em vẫn mong chờ sao chẳng thấy đâu.
Маленькая страна, маленькая страна. Кто мне расскажет, кто подскажет, где она, где она?
Hello, hello, Halloween, プペプペプペル勇気を寄せ集めた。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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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loween プペプププペル長い煙の夜に。
हर औजार ढल जाए, मिट्टी जो कुम्हार उठा ले, मिट्टी प्याला बन जाए। सब ये रूप है मेहनत के, कुछ करने की चाहत के, किसी का किसी से कोई बैर नहीं। सबके एक ही सपने हैं, सोचो तो सब अपने हैं, कोई किसी से यहाँ बैर।
저희 부산외국어대학교 교수님들과 외국인 교수님들과 또 우리 유학생들의 공연 잘 보셨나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올게요. <laughs>
오늘 정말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 부산외국어대학교 교수님들과 또 유학생들과 함께 이렇게 혜화여고에 와서 고등학생 친구들한테 그 다양한 문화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뿌듯합니다.
너무 긴장했는데 반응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너무 기뻤어요. 네.
<laughs> 네, 저희 이제 혜화여자고등학교에서 오늘 세계문화의 날 체험 다 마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희 학교의 유학생들분과 아니면 외국인 교수님들 같이 공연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의 옷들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그걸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혜화여자고등학교 학생분들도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아리스타타였습니다. 안녕!